안녕하세요, 루치나예요. 색조의 계절 가을 신상이 난무하는 요즘 아마 요번 주는 또 립 리뷰를 줄기차게 가져오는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준비한 립 제품은 마몽드의 가을 limited lip browny 시리즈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좋아하는 두 가지 라인이라 너무 기대가 되는 제품이었습니다. 그럼 리뷰 힘차게 시작해볼게요. 마몽드 가을 limited로 출시된 브라우니 시리즈는 하이라이트 립 틴트 두 컬러와 크리미 컬러밤 세 컬러, 총 다섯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. 기존에 나왔던 제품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하이라이트 립 틴트는 끝이 얇은 둥글넓적한 어플리케이터를 가졌고, 크리미 컬러밤은 슬림한 펜슬 형태로 입술 좁은 부위도 세밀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. 또 파우치에도 자리 차지가 적겠죠? 텍스처는 서로 다른데 저는 하이라이트 립 틴트 질감에 깜짝 놀랐어요. 너무 matte하지도 않고 너무 glossy하지도 않은 딱 중간 느낌이에요. 또 발림성이 너무 좋아서 많이 덧발라도 뭉침이 적었습니다. 크리미 컬러밤은 matte함이 느껴지는 텍스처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입술 각질을 꼭 정리하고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섯 가지 컬러 팔에 한번 발색해봤어요. 역시 가을이 생각나는 warm tone 계열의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특히 red brown 톤들이 많이 보이죠? 클렌징 티슈로 지워보면 두 제품 다 착색이 많이 되는 편은 아니었어요. 그럼 이제 컬러별로 디테일한 모습 보여드릴게요. 먼저 하이라이트 립 틴트 벨벳입니다. 첫 번째 컬러는 십일 호 레드페퍼입니다. 아니 여러분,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 테스트할 때부터 저를 소리 지르게 만든 버건디빛의 chili brown 컬러입니다. 이게 그 유명한 틴트밤 베스트 컬러인 레드페퍼의 틴트 버전이라고 해요. 그리고 십이 호 coral 필터 컬러입니다. 뭔가 컬러 때문인지 디자인이 뉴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분위기가 느껴지는 톤 다운된 coral 컬러입니다. 이 컬러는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.
그럼 이제 creamy tint balm으로 넘어가 볼게요. 먼저 삼십일 호 칠리 페퍼 컬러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tint balm 베스트 컬러인 레드 페퍼에 핑크가 섞인 듯한 자주빛 red 컬러예요. 핑크가 들어가서 cool tone 분들 또한 잘 어울리실 것 같은 색상입니다. 다음으로 삼십이 호 red brownie 컬러 보여드릴게요. red와 오렌지의 중간인 red brown 컬러예요. 확실히 피부톤을 환하게 밝혀주면서도 daily로도 무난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살짝 브라운기가 들어가서 너무 vivid하지 않게 분위기를 잡아주더라고요. 마지막 컬러는 삼십삼 호 칠리 로즈입니다. Chili Rose는 coral과 pink rose가 섞인 듯한 모던하면서도 차분함이 느껴지는 컬러예요. 따뜻함이 느껴지는 컬러라 앞 컬러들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 컬러 pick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요 다섯 가지 컬러 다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. 색상도 텍스처도 다 너무너무 괜찮았습니다. 요번 가을 limited로 출시된 마몽드 립브라우니 시리즈 어떻게 보셨나요? 가을에 어울리는 전반적으로 warm한 red brown 혹은 coral 톤으로 구성된 다섯 가지 컬러가 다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저는 원래도 두 라인을 잘 사용했던 터라 컬러도 제품도 마음에 듭니다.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. 여러분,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. 안녕!